Heavenly Farmers TV 김영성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아주 골프를 잘 치고 우리 최동수 전 회장님께서 사모님이 싸주셨다고 김밥을 준비해 오셔가지고 오늘 새참을 아주 맛있게 먹습니다.
이야, 이거 뭐.
새참 덕분에 또 한 게임 더 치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아침에 함께 치는 골프가 참 이렇게 재미있습니다.
야, 우리 회장님 사모님이 이렇게 맛있게 사주셨어요.
맛있는 김밥도 먹으면서 말이죠.
예?
<laughs> 많이들 나오셔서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아니, 이리 와요, 이리 와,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이리 와요. 하는 거를 아침마다.
자, 여기 한번 얼굴 한번 보세요.
아우, 저 해봐.
시작.
됐어요. 좀 드세요. 하나 입에 넣어드려? 어, 모르겠나? 하나 입에 넣어드려, 이렇게.